강력한 해군 무기 탑3. 첫 번째, 항공모함입니다. 항공모함은 해상에서 항공기를 발진시키고 수용할 수 있는 군함으로 현대 전투에서 필수적인 역할을 합니다. 수십 대의 전투기를 탑재할 수 있어 공중 우세를 확보하고 적의 목표를 타격하는 데 사용됩니다. 미국 최신 항공모함은 최신 기술을 적용해 전투기와 드론을 동시에 운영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고 있습니다. 두 번째는 잠수함입니다. 잠수함은 수중에서 작전할 수 있는 군함으로 적의 해상작전을 방해하고 전략적 타격을 수행하는 데 사용됩니다. 특히 핵잠수함은 핵무기를 장착할 수 있어 강력한 억제력을 제공합니다. 미국의 오하이오급 잠수함은 24개의 트라이던트 미사일을 장착할 수 있어 전 세계 어디든 타격할 수 있는 능력을 지니고 있습니다. 세 번째는 이지스 구축함입니다. 이지스 구축함은 고급 레이더와 미사일 방어 시스템을 갖춘 군함으로 공중 및 해상 위협에 대한 방어 능력이 뛰어납니다. 이지스 시스템은 적의 미사일을 탐지하고 요격할 수 있는 능력을 제공하여 해상 전투에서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. 미국의 얼리 버크급 구축함은 이지스 시스템을 탑재하여 다수의 미사일을 동시에 요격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. 이처럼 항공모함, 잠수함, 이지스 구축함은 각각의 특성과 능력으로 인해 전 세계에서 가장 강력한 해상 무기로 평가받고 있습니다. 이들 무기는 해양 전투에서의 우위를 점하는 데 필수적인 요소로 작용하며 각국의 군사 전략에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. 해상 무기의 발전은 앞으로도 계속될 것이며 이는 국제 안보와 군사적 균형에 큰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.